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나이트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어몽어스고요. 오늘 해볼 닉네임은 군몸 아저씨입니다. 다시 해도 웃기네요. 자, 이번에 임포 걸리면은 진짜 대박이거든요. 저 1시간 동안 안 걸리고 있어요, 지금. 아, 걸리면 좋겠는데. 아, 드디어 걸렸다. 나이스. 진짜. 일단은 바로 CCTV실로 갈게요. 네, CCTV실로 가서 보는 척 하다가 누구 들어오면은 방문 닫고 처리. 검정 들어왔네요, 검정. 지금 없으면 또 다른 사람 들어오면 곤란해지고, 나갔네. 다시 들어왔어. 다행히 들어왔어. 피하려 하지만, 늦었어. 자, 벤트. 하양이가 이미 처리를 했네요. 아, 오케이. 이거 조금 위험한 것 같기도 하지만, 아무도 의심 안 해요, 우리는. 네. 하양, 파랑 의심 안 하는데, 오케이. 보라 확실히 본다 해서, 네, 오케이라고 하고, 핑크가 지금 탐정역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의무실에 누구 있었니? 3명 있던데? 한 명은 벤트 탔대요. 그 벤트 탄 사람이 있나 지금? 없을 텐데. 아, 핑크가 지도 보고 있었고. 저는 확실하게 말하겠습니다. 저는 CCTV실에 있었죠. 네, 그쵸. 저는 확실히 있었습니다.